모아라는 팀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소리모아는 이천십오 년부터 결성되어 지금까지 꾸준히 활동하고 계시고요. 감미로운 통기타 소리를 맞춘 추억의 칠공팔공 가요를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함께 해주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 많이 계실 텐데요. 칠공팔공 함께 들으면서 아 우리 옛 추억도 같이 하면서 감상하시면서 노래를 아시는 노래라면 같이 박수 치시면서 노래를 불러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소리모아 이천십오 년부터 벌써 십일 년째 함께하고 있는 공연, 공연팀인데요. 우리 소리모아의 공연은 우리 십 년 이상 된 팀이만큼 팀워크도 단단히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우리 통기타의 감미로움을 느낄 수 있는 무대 소리모아의 공연 조율과 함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양한 가족, 다같이 가족 어울림 축제 동아리 공연 참가팀, 저희는 소리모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리듬에 맞춰서 다 같이 박수로 같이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간단히 말하자면 난 당신 좋아.
아, 이거, 아, 이제 습관이 됐네.
오늘 어디 가기로 했어요? 밥 먹으러?
착한 고기.
착한 고기 가기로 했어?
내 맘대로 착한 고기.
저기
한국이 어딨어요?
자, <clears throat> 여기 한번 봐봐요.
조간에 갑오징어 간다고 그랬어?
오늘은 무슨 날?
조간에 가요, 조간에. 좋은 날!
조간에, 조간에.
다다가족 공연하는 날. 자, 간식 시간입니다.
다섯
리허설하고 간식 먹습니다.
시간도 많은데.
됐어.
우리 함께 바라보면서 어떨까요? 따뜻한 차라도 한 차라도 한 잔, 차라도 한 내 뜻도 하나요. 어젯밤에 꿈도 하나요. 친구도 하나요. 사랑도 하나요. 그렇지만 외롭진 않아.
이거 따주세요. 오빠 따주세요. 따주세요. 아, 아, 수저로 따주세요.